에듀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이야, 이거 좋구만. 정리도 잘 되어 있고.
나 왔어. 울렁거려.
야, 일찍 일찍 좀 다녀라. 가족들 다 자는 시간에 왜 이리 밤늦게 다녀? 어? 너 머리에 혹 났다? 그거 왜 그래?
아, 엄마가 술 먹고 늦게 왔다고 때렸어.
그러게 빨리빨리 좀 다니라니까. 그래도 어머니가 너무하시네. 좀 늦긴 했는데 술 먹고 늦게 왔다고 나이 30 다 되어가는 아들을 머리에 혹이 날 정도로 때리시냐?
그 사실 택시비가 15만 원 나왔는데 돈이 없어서 엄마를 불렀거든.
미친놈 아니야 이거? 넌 그 제주도에서 마시고 왔냐? 무슨 택시비가 15만 원이나 나와 임마.
잔소리는 됐고 숙취 해소제 같은 거 있으면 좀 줘. 지금 어지러워 죽을 것 같아.
이 자식은 뭐 나에게 맡겨놨나? 내가 도라에몽도 아니고.
그럼 여기다 토한다.
에? 이 자식 봐라. 아주 협박을 하는구만. 아 그래 알겠어. 내가 마침 또 기가 막힌 숙취제를 하나 갖고 있지. 따란! 만능 숙취제! 내가 살았던 미래에선 말이야, 이 약 덕분에 숙취 핑계로 다음날 회사 안 나오는 녀석들은 한 명도 없었다고.
알겠으니 어서 줘.
아이 기다려봐. 어? 어딜 그냥 가져가려고. 한국사 강의는 듣고 가져가야지 임마. 한 회에 꼭 하나씩 한국사 강의가 있어야 한단 말이야.
알겠어. 빨리 해.
조선 영조 때 같았음 너 같은 놈들은 목이 벌써 달아났을 거야. 조선 영조 때는 아마 한반도 역사에서 최고로 강력했던 금주법을 시행했던 시대였을 거야. 술 한번 만들었다가 진짜로 사형당한 사람도 있었으니까 말이야. 원래 이전 왕들도 가끔 금주법을 시행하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당시 술은 곡물로 만드는 것이다 보니 밥을 짓는 곡물이 줄어들까 염려해서 시행했던 정책이지. 근데 뭐 딱히 그 처벌이 엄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 하지만 영조 때는 달랐어. 영조는 이유 불문 술을 마신 자는 무조건 노비로 강등, 술을 빚은 자는 무조건 사형이라는 매우 강력한 금주법을 시행했지. 이게 얼마나 강력했는지 제사상에 올라가는 술잔까지 제한해버리니 신하들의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해. 이러는 와중에 금주법을 피해 밀주를 만들어 뒷구멍으로 돈을 챙기는 범법 행위도 빈번하게 일어났다고 하지. 거의 그 미국 금주법 시대에 알카포네 뺨치는 범죄자들이 성행했다고 보면 될 거야. 뭐 사태가 이러하다 보니 영조는 관료들의 밀주 제조 행위나 음주 행위를 단속하는 금란방이라는 조직까지 설치하며 단속에 박차를 가했지만 오히려 그 금란방 관리 중 몇몇까지 뇌물을 받아먹는 사건이 발생하는 등 관료들의 부정부패가 아주 극에 달하고 말았어. 그래서 영조는 단단히 벼르고 있었지. 뭐 하나 제대로 걸리면 확실히 보여주겠다고 말이야. 오늘 밤같이 술 처먹고 택시비를 15만 원이나 긁게 만든 너를 벼르고 있었던 너희 어머니처럼 말이야. 그리고 결국 영조가 고대하던 일이 터지고 말았지. 병마절도사 윤구현이라는 관리가 술을 빚었다는 제보를 받게 된 거야. 병마절도사는 종이품 외관직 무관인데 지금으로 치면 그 경기도나 강원도 같은 한 도의 모든 육군을 통솔하는 지방군 최고의 지휘관이지. 근데 이런 높은 양반이라도 영조의 불도저 같은 추진력에 속절없이 체포되었고 결국 2주 만에 숭례문에서 참수형에 처해졌다고. 영조가 몸소 참관한 자리에서 말이야. 들었냐?
목이 날아갔다고 임마. 어? 술 한번 잘못 만들었다가.
뭐?
그렇다고 뭐 금주법 어겼다고 영조가 무조건 목부터 쳐버렸던 것은 아니라고. 윤구현 사건으로부터 몇 년 후 유세교라는 사람이 술을 빚은 혐의로 체포되는 사건이 발생했지. 그런데 유세교는 자기가 만든 것이 술이 아니라 식초라고 박박 우기는 상황이었어. 결국 영조는 그 식초인지 술인지 모를 것을 궁으로 직접 갖고 오게 했지. 그리고는 그 술을 좌의정에게 마셔보라고 한 후 이것이 술인가 식초인가를 확인하라고 했어.
술인 것 같은데요.
좌의정이 이렇게 대답하자 영조는 다시 우의정에게 술을 건네며 물어봤지. 우의정은 영조의 생각을 바로 알아차리고 대답했어.
맛은 술과 같은데 냄새를 보니 초가 확실합니다.
그제서야 영조는 유세교를 무죄로 석방시켜줬지. 이런 이야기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는 당시 영조는 금주법을 통해 관료들의 기강을 통제하고 왕권 강화의 일환으로 금주법을 시행했다는 견해도 있지. 다른 한편으로는 아무리 엄격한 국법이라도 일반 백성에게까지 죄를 묻고 싶지 않아 했던 영조의 어진 인품이 돋보이는 부분이기도 하고. 아무튼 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까? 어이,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더니 목이 다 아프네. 이런 거 보면 넌 마 진짜 행복한 줄 알아야 해. 좋은 시대에 잘 태어나서 아무데나 가서 술을 마실 수 있으니까. 물론 넌 평생 백수로 지내와서 술 잘못 마셨다고 목이 잘리는 일은 없었을 것 같긴 하지만. 아, 근데 이게 뭐 냄새야? 아유, 이런. 내가 좀 늦었나? 어우 씨, 토 냄새. 너 내일 일어나자마자 머리 감아라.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 주택관리사 합격 역시 에듀윌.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윌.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